교우 여러분 안녕하세요. 어, 새해 들어서 이월이 됐습니다. 이월 첫째 주 어, 주일날 아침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같이 생각하고 묵상합시다. 오늘 전하는 말씀의 제목은 다시 읽는 바벨론, 바벨탑의 설화, 다시 읽는 바벨탑의 설화, 창세기 십일 장 일 절부터의 구 절 말씀을 중심으로 어, 생각을 같이 모으면서 하나님의 말씀 앞에 우리가 경건하게 섭시다. <clears throat> 바벨탑 설화가 던지는 우리 시대에 던지는 문제가 뭘까 하는 것이 오늘 말씀 증언의 초점입니다. 제가 <clears throat> 설교자로서 오늘 바벨탑 설화를 다시 꺼내는 이유는 언어, 언어로 전달되는 정보의 혼란이 결국 문명 공동체와 사회를 붕괴시키기도 하고 결국 어, 모든 사람들을 갈갈게 찢어놓고 흩어지게 한다라고 하는 것이 바벨탑 설화의 핵심이라고 생각하면서 이것이 오늘 우리 지구촌과 한국 사회에 던지는 문제를 말씀 앞에서 겸손하게 듣고자 합니다. 구약학자들은 어떻게 생각하느냐 하면요, 구약 창세기 오십 장 전체 내용을 크게 두 부분으로 어, 나누어서 두 가지 범주로 어, 구분합니다. 제 첫째 범주에 소속한 내용은 창세기 일 장부터 어, 십일 장까지 바로 오늘 바벨탑 설화가 있는 곳까지 봅시다. 십이 장에 보면은 이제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아서 <clears throat> 그의 친척 본도 아비집을 떠나 지금으로 말하면 메소포타미아 유프라테스 강가의 하란 지역인데요. 그곳을 떠나서 지금 우리가 말하는 팔레스타인, 젖과 꿀이 흐른다는 팔레스타인, 그, 그곳으로 이제 이주해 나가는 그것을 기점으로 합니다. 그러니까 아브라함이 고향집을 떠나서 하나님의 약속이라고 하는 희망의 신앙을 가지고 역사라고 하는 미래의 지평으로, 새로운 지평으로 똑같은 고향과 친척과 달력과 생활 리듬이 반복되고 순환하는 세계를 깨뜨리고 새 시대를 열고 나간 기록이 이제 창세기 십이 장이기 때문에 십일 장까지와 십이 장부터를 둘로 나눕니다.
십이 장 이전, 이전 그러니까 바벨탑 설화까지의 기록 역사는 역사 속에서 실질적으로 어, 일어난 사건이기도 하고 그것이 아스라이 옛날 옛날 기억으로 남아서 이제 설화가 형성되어 있기 때문에 그것이 실질적인 역사 기록이다 이렇게 보지는 않고 도리어 어, 인간들의 삶의 원형 이야기, 시간과 공간을 어, 뛰어넘어서 어, 곰곰이 생각하면 모든 사람들에게도 의미가 있는 이야기들을 모아놓은 원역사 기록이라고 구약학자들은 봅니다. <clears throat> 여하튼 오늘 <clears throat> 이 원역사 이야기가 끝나는 십일 장 바벨탑 이야기의 내용을 잠깐 우리가 정리하면 우리가 다 아시는 거지만은 이렇게 되어 있죠. <clears throat> 첫째는 그 바벨탑 설화는 길지는 않습니다. 장수로 말하면 십일 장 일 절부터 구 절에 불과하니까 요새 학생들이 많이 쓰는 에이포 용지로 말하면은 길이가 삼분의 일 장 정도, 반장도 안 되는 짧은 기사지만 그 기사가 가지고 있는 무한한 깊은 상징과 의미와 내용은 이천 년 역사 속에서 수많은 사람들의 연구 논문과 설교 주제가 되어 왔던 것입니다. 그게 보면 이렇게 돼 있죠. 본래는 온 땅의 언어가 하나로 통일되어 있었다. 말이 하나였다. 말이 하나고 언어가 하나였다고 하는 것은 서로서로 의사소통이 잘 되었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 학자들은 이 설화의 먼 배경은 고대 바벨론, 바벨론의 신바벨론과 고대 바벨론이 있잖아요. 고대 바벨론, 그러니까 주전 약 이삼천 년 전에 그 바벨론이라고 하는 그 제국의 수도 이름이 또 바벨론인데, 그 바벨론의 제국 도시에 관계된 어떤 설화가 뿌리가 되었다, 이렇게 학자들은 보기도 합니다. 하여튼 한 큰 무리 집단이 동방으로 옮겨가다가 시날 평지에 이르는데, 지금 시날 평지는 크게 보면 중동, 유프라테스강, 티그리스강, 바빌론 문화 제국의 중심지 옷이다. 보니까 땅이 넓고 그 가운데 이제 <clears throat> 인생이 살아가는데 꼭 필요한 큰 강이 흐르고 큰 도시를 세울 만한 곳이라고 이제 판단이 되었던 거죠. 그래서 그것이 그들이 거기에서 머물기로 하고 아주 큰 성읍 도시를 이루고 이제 하늘에 닿는 탑을 쌓으려고 했다. 그렇게 기록이 되어 있죠.
땅을 넓게 차지하고 성읍을 쌓아서 성곽을 두르고 탑을 높이 쌓는 동기는 그들이 뭐라고 성경에 보이냐면 우리가 탑, 탑을 높게 쌓아서 하늘에 닿게 해가지고 우리의 명성을 온 주변에 널리 날리고 또 우리 자신들의 이 종족이 흩어지지 않도록 하자. 예, 그렇다는 거죠. 예, <clears throat> 하늘에까지 탑을 쌓아서 닿게 한다 하는 말을, 말 속에는 고대, 고대 사회는 하나님 신령한 신적 존재가 하늘에서 살고 계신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것은 하나님의 세계, 하늘의 권능, 하나, 하나님의 권위를 의미합니다. 상징합니다. 그 무시하겠다 그거죠. 인간의 능력과 권능도 어, 신 못지않게 우리가 할 수 있다라고 하는 그런 인간의 야망과 아, 교만이 그 속에 함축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이제 모여가지고 어, 큰 작업을 합동으로 시작했는데 높은 어, 탑을 쌓으려면은 그게 건축 자재가 필요하죠. 어, <clears throat> 그것은 주로 이제 고대 바벨론은 큰 채석장에서 돌을 쪼개다가 운반해서 그걸 쌓아 올리는데 그 노력이 보통 힘든 일이 아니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들은 그 돌, 자연석을 깨서 하는 대신 흙을 가지고 구워서 벽돌을 만들어내는 기술을 발명해서요. 벽돌은 돌보다는 좀 덜할지 모르지만은 탑을 쌓기에는 안성맞춤이죠. 그리고 돌과 돌, 벽돌과 벽돌을 이제 붙여 만드는 것은 옛날에는 진흙을 가지고 했는데 진흙 대신 역청이라고는 성경에 나와 있는 역청은 요즘 말하면 아주 어, 접착력이 강한 어, 건축 자재 몰타를 그들이 개발해서 발명했다 말입니다. 다시 말하면 건축공학적 기술적으로 난제를 그들은 해결했던 것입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 이제 한창 큰 성읍도시가 지어지고 어, 높이가 어, 백 미터 이상 올라가는 큰 탑이 지어졌는지 모르지만은 어, 고대 사회에 있어서는 좀 사방 천지 사방 어디서 봐도 높이 솟아있는 탑이 이제 올라가게 됐죠. 하나님께서 이제 보시니까 아, 인간들 하는 소행들이 아, 장하기도 하고 어, 참 놀랍기도 하지만은 결국 자기들의 유한성, 인간들이 가지고 있는 유한성과 피조물의 한계를 인정하지 않고 교만 방자해서 어, 저런 짓거리를 하는 것이 결국은 스스로 멸망을 하게 되고 어, 종족의 하나님이 창조해서 지상에서 살게 한 인간 종의 멸종까지를 염려하시면서 안 되겠다, 이 일을 중지시켜야겠다. 그래서 내려오셨다. 그래가지고 이제 언어를 혼잡하게 하니까 의사소통이 안 돼가지고 서로서로 다투고 싸우고 분쟁이 일어나서 어, 탑을 올리고 성을 쌓는 일을 그만 어, 두고 포기하고 온 지면의 동, 동서남북으로 서로 흩어져 버리게 됐다. 그렇게 됐죠. 말하자면은 사회와 문명이 붕괴돼 해체되고 제국 건설이 중단됐다. 예, 그렇게 바벨탑 설화 이야기는 끝이 납니다. <clears throat> 어, 거듭 우리는 이제 이십일 세기에 사는 사람들로서 이 지금부터 약 오천 년 전 전에 일어난 그 옛날 설화가 던지는 핵심 의제가 무엇일까? 우리는 두 가지를 좀 생각을 해 봐야겠습니다. <clears throat> 첫째, <clears throat> 무엇보다도 <clears throat> 이 언어라고 하는 언어가 가지고 있는 중요성, 그리고 언어의 기능이 마치 칼에 창을 만들고 칼을 만들면은 인류 문명에 도움이 되지만 동시에 그것이 서로 전쟁의 살육의 도구가 되듯이 언어도 양날 칼같이 순기능과 역기능이 있는 것을 바르게 알아라라고 하는 하나의 경고입니다. <clears throat> 인간이 서로 언어를, 자기 생각을 언어로서 전달하는 방법, 기술은 오랫동안 문자가 없던 시대, 구어 시대, 말로서 소리로서 전하는 그런 시대가 있었죠. 그러다가 이제 문자가 발명이 되어가지고 활자 문화를 수천 년 동안 갖게 됐습니다. 신문을 내고 책을 만들고 벽보를 붙이고 문서 등이 다 문자 시대 아니에요. 그러다가 이십 세기 들어와서 이제 라디오 텔레비전이라고 하는 전파 매체를 우리가 맞이하게 됐고, 지금은 그런 지상파를 넘어서 소위 인터넷 시대라고 하는 언어 시대를 맞이하게 됐습니다. 우리가 많이 들었지만 유튜브나 에스엔에스나 뭐 블로그 등 이런 것들은 단순히 엠비씨나 케이비에스, 에스비에스 같은 지상파 공영방송의 제약을 넘어서서 인터넷 개인 방송까지를 갖게 되어가지고 글자 그대로 수신기만 있으면은 어, 라디오, 텔레비전 말고 핸드폰을 집집마다 개인마다 갖게 되는 시대가 됐기 때문에 휴대폰 어, 개인 전성시대를 이루었고, 우리는 글자만으로 언어 홍수 시대를 지금 맞이하게 됐습니다. 언어가 다양하다, 또 통신기술이 다양하다, 그 통신을 서로 주고받는 기술이 발달하는 것은 나쁜 일은 아니죠. 왜 그러냐면 인간이 언어를 갖는다고 하는 것은 우리의 생각을 서로 나누고 전달하는 것이어서 자연의 본능에 매인 인간의 삶이 자연의 생물학적인 제약을 뚫고 새로운 시대, 새로운 세계, 새로운 문명, 새로운 가치, 새로운 예술을 발전시키는 근본 힘이기 때문에 언어는 곧 인간의 문명의 발달의 핵심이라고 말할 수가 있, 있겠습니다. 그런데 보통 우리가 <clears throat> 우리 물을 예로 들면 물이 인간 생명에 꼭 필요하고 우리 몸의 구성의 칠십 퍼센트가 물로 되어 있지만은 물이 필요 이상의 지나치게 많아서 지상 위를 물이 차고 넘치어서 흐르게 되면 우리가 그것이 홍수 났다, 물난리 났다 그러잖아요. 홍수는 인간 생명을 도리어 빼앗아가고 모든 이룬 것을 휩쓸어 버리는 자연의 재앙이 되듯이 지금 언론이 그렇다 그 말입니다. 언어, 언론, 정보. 우리는 아까 여러 가지 소식과 뉴스와 기술과 기술을 전해 주고 전해 받는 그 매체를 언어라고 그랬는데, 그런 언어 활동을 통해서 이루어지는 모든 그런 일들을 요즘 말로 말하면 정보라 그럽니다. 우리 저와 같은 나이 시대의 사람들은 유신 시대를 살아서 정보라는 말이 별로 좋지 않습니다. 정보 그러면 중앙정보부가 생각나고, 정보라고 하면 아주 제약된 어떤 군대 안에서나만 쓰는 특별 <clears throat> 지식으로 생각이 되는데, 지금 시대는 그렇지 않습니다. 아까 말한 소식, 뉴스, 지식, 새로운 기술, 이런 모든 것을 하나로 묶어서 정보라고 하는 말을 씁니다. 하여튼 지금 우리는 정보 홍수에 빠졌다, 그렇게 말을 합니다. 그런 정보가 정보가 좋은 점이 있지만은 홍수가 재앙이 되듯이 현대인들은 이 너무나 다양한 정보 홍수 속에서 무엇이 옳고 무엇이 틀린가 분별력과 식별력을 갖기가 심히 어렵게 되어 있어요. 왜 그러냐면 그 정보 매체를 운영하는 단체나 집단이나 그 배경에 어떤 어, 기구, 권력, 국가, 정당 등등이 그 정보 매체를 통해서 우리 사람들의 눈과 귀와 생각하는 방식을 제약시키고 쇠뇌시키고 훈련시켜서 마치 우리 자신들이 그것들의 하라는 대로 하는 노예처럼 되어버려요. 이건 우리가 아, 정신만 차리면 되지 않느냐 그렇게 생각을 해도 그렇지가 않습니다. 이것이 현대 문명의 큰 문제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사회는 진영 논리로 나눠지고 흑백 논리가 대립돼서 서로 분열하고 싸웁니다. 정치계는 말할 필요도 없이 서로 경제 권력도 자기들의 경제 권력을 가속화하기 위해서 마지막 눈독을 들이는 것이 어느 매체, 어느 기관, 방송국, 신문 이런 것들을 이제 자기의 영향 아래 두려고 하는데 혈안이 되어 있고 한국 사회도 이미 절반 이상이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서로서로 이제 그 사회가 의사소통이 안 되어버려요. 바벨탑에서 우리가 경고받은 대로. 그래서 마침내 그 공동체 자체가 붕괴되고 스스로 멸망하게 되어버리지 않을까 하는 위기의식을 우리가 느끼는 그런 시대에 도달했습니다. 학자들은 그것을 언어의 타락이라 그렇게 표현하기도 합니다. 언어라고 하는 것, 특히 언어 매체, 신문이나 방송은 옛날 우리 시대만 해도 사회의 공기라, 사회의 목탁이라, 옛날 스님들이 목탁을 치면서 인간의 어리석음을 깨우치듯이 그 신문이나 이제 방송은 많이 배우고 사물을 정확히 판단하고 그래서 그렇지 못하는 사람들에게 올바른 정보와 지식을 제공해서 사회 공익을 위해서 존재하는 것이다. 그런 선입관이 우리 세대만 해도 깊이 갖고 있어요. 방송, 신문, 매체, 뭐 인터넷 이런 것은 공공의 이익을 위해서 존재하는 것이다. 사적인 이해, 사적인 이익거리, 자기 편리하게 그걸 악용한다고는 생각을 하지 못했습니다. 그런데 오늘 현실을 보니까 그렇지 않더라 그 말입니다. 그것이 사유화되고 권력자들의 지배 도구가 되고 만인의 투쟁의 빌비가 되어버린 이 위험한 시대에 우리는 처해 있다는 것을 그리스도인들도 다시 한번 분명히 눈을 뜨고 현실을 직시해야 하겠습니다.
우리는 제일 좋은 예를 바로 작년 미국 대통령 선거를 전후로 한 세계사의 큰 드라마를 보면서 그것을 절감했습니다. 한국 사람의 구십 퍼센트 이상은 아마 미국에 대한 하나의 그 좋은 인상이 있어요. 또 그렇게 교육을 받았고 또 그런 경험을 했어요. 그런 시대가 있었어요. 미국은 민주주의 나라의 표준 국가다. 예를 들면 언어가 자유롭고 최고로 언어 자유가 보장된 나라다. 검둥이나 흰둥이나 누렁둥이나 인종차별 없이 누구든지 소위 아메리칸 드림, 미국 가면은 노력하는 대로 자기의 꿈을 이룰 수 있다고 하는 그런 아메리칸 드림을 다 허용받는 나라다. 미국이라는 것은 힘이 있고 부자고 자원과 기술이 발달해서 세계 인류 복지 증진과 자유평등, 인간 존엄성을 위해서 희생도 하고 또 봉사도 하는 세계에 이끌고 날아가, 나가는 세계 경찰 국가고 운명 선도 국가다. 이런 선입관을 갖고 있었는데 작년 일 년 동안 그것이 모두가 다 무너져 버렸다 그 말입니다. 그것이 여지없이 깨져서 산산조각이 나버렸습니다. 미국 사회의 민낯을 보게 됐습니다. 이것이 아마 작년 <clears throat> 일어난 세계사 중에서 제일 큰 세계사의 일이고 이것은 역사에도 앞으로 기록으로 두고두고 남, 남길 것입니다. 그것은 <clears throat> 이전 대통령이었던 트럼프라는 개인 자신의 야망과 탐욕 때문에 저지른 잘못만은 아닐 것입니다. 미국 사회 안에 농축되어 있고 감춰져 있던 여러 가지 문제점과 모순점이 이제 표출되어 나온 사건인데, 새로 된 바이든 대통령이 그 문제의 심각성을 자각하고 미국의 통합과 화해를 주장하지만 아마 채, 채, 회복하고 치유하기엔 십 년 이상의 시간이 걸릴 것이고 그 기간 동안에 유럽과 중국을 비롯한 세계 다른 경제국들은 또 다른 시대를 맞이하게 될 것입니다. 그런데 미국 사회의 그 혼란과 사회 분열과 붕괴라고까지 말할 수 있는 그 핵심 속에는 무엇이 있냐 하면은 미국의 언론의 타락이 있다 그 말입니다. 말과 그 언어를 전달해주는, 생각을 전달해주는 언론의 매체들이 신문, 방송국, 유튜브, 뭐 에스엔에스 등등이 다 타락하고 돈과 권력과 인기몰이에 몰입해서 미국 사람들을 혼잡과 혼돈에 빠뜨리게 돼버렸어요. 상호 의사소통이 안 되게 됐어요. 상호 증오함 속에 빠뜨리게 됐어요. 가치 판단을 할 수 없게 만들어버렸다 그 말입니다.
바벨탑 설화가 경고한 대로 그렇게 되어버렸어요. 예. 그래서 어, 이제 사람들을 사회가 아, 아, 참 흩어지게 됐듯이 오늘 미국 사회가 아, 그렇습니다. 그것이 미국 의사당 난입 사건이라는 폭력 폭동 사건으로 이제 드러나게 됐는데, 그 속에는 언어 문제가 있다고 하는 것을 우리가 분명히 알아야 하고, 그 언어의 혼잡은 거기에 휘둘려가 분별력을 잃어버린 대중들의 광기가 그 뒤에 따르는데, 그게 정치적인 편견과 특히 종교적인 어떤 편견이 거기에 가미가 되면 이것은 걷잡을 수 없는 홍수와 재앙이 되어버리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 신약 성경 속에서 이 언어 문제를 가장 심각하게 경고한 성경은 야고보서인데, 야고보서 이 장 육 절에 이런 말이 있어요. 혀는 곧 불이요 불의의 세계라. 혀는 우리 지체 중에서 온몸을 더럽히고 삶의 수레바퀴를 불사르나, 불사르나니 그 사르는 불이 지옥불에서 나느니라. 혀를 예로 들었습니다만, 혀를 예로 든 것은 혀를 움직여서 말, 언어 사건이 일어나기 때문에 혀라는 신체 도구를 상징으로 말한 것이죠. 언어 문제가 곧 잘못 쓰면은 불이다. 온몸을 더럽히고 삶의 수레바퀴를 불살라 버리는 것이다. 야고보서의 이 말은 바벨탑, 구약에 나오는 바벨탑 이야기를 제일 세기에 다시 한번 경고하는 것이라고 우리가 볼 수 있겠습니다. 히브리 대학의 역사 교수였던 유발 하라리라고 하는 교수가 우리에게 경고하기를, <clears throat> 현대 교육 과정에서 제일 중요한 것은 뭐냐 하면은 학생들에게 학교에서 지식을 많이 머릿속에 두뇌 속에 넣어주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이 정보의 홍수 속에서 그 정보들의 의미를 이해를 하고 그것의 진위를 식별하고 분별하는 능력을 길러주는 것이 제일 중요하다. 더 쉽게 말하면은 무엇이 참이고 거짓인가를 스스로 생각하고 판단하는 통찰력과 한쪽에 기울어지는 외눈박이 인간이 되지 않고 균형 감각을 가질 수 있는 능력을 교육 과정에서 함양시켜줘야 한다. 이제 그런 말이 되겠습니다.
한국 사회의 진정한 문제가 무엇일까요? 겉으로는 여러 가지 코로나십구 때문에 사업이 안 된다, 자영업자가 어렵다, 쉽게 우리의 일상생활이 무너졌다 하지만은 더욱더 현실적으로 심각한 문제는 언어가 바벨탑의 경고대로 언어가 우리 사회를 혼잡스럽게 만들어버려요. 언어의 홍수 속에서 언어 자유라는 명분 아래 모든 왜곡된 뉴스와 거짓 뉴스가 남발하고 하나의 진영 논리에 완전히 사로잡힌 언어 행각이 우리 한국 사회, 우리 대한민국 국민들을 갈기갈기 찢어놔서 글자 그대로 뭐 외국의 침입이나 북한 침입 들어오기 전에 한국 사회 자체가 스스로 어 옛날 바벨탑이 무너지듯이 붕괴되지 않을까 하는 그런 우려 앞에 우리는 서 있다는 이 엄중한 위기를 정직하게 직시하는 어, 교회가 되고 그리스도인이 되고 어, 종교계가 되어야 하겠습니다. 그러면 대안이 없느냐? 언어의 다양성을 피할 수가 없는데 그러면 어쩔 수 없이 혼잡하고 이런 분열을 가질 수밖에 없느냐? 언어는 역기능만 주는 거냐? 에, 기독교는 말합니다. 그렇지 않다. 언어 홍수 속에서도 그 언어의 진위를 가려보는 최소한의 가늠자가 있다. 그것은 뭐냐? 생명과 자유와 정의와 평화와 화해와 특히 가난한 자들의 인간 존엄성을 중요시하는 언어, 언어 행위, 언어 기능은 진리편에 서는 것이고, 그렇지 않으면 그것은 반생명, 전쟁, 분열, 갈등, 미움, 증오, 빈익분, 비익비를 조장하는 그러한 언어는 거짓 언어요, 우리의 삶을 불살하는 언어다라고 하는 이 성경 말씀을 우리가 마음속에 간직하고 이 언어의, 언어의 혼란 홍수 속에서 그리스도인들이 깨어서 참된 언어 생활을 하고 참된 언어를 키워나가는, 길러나가는 그러한 노력을 하는 것이 이 시대의 또 신앙인의 삶이라 생각해서 오늘은 바벨탑 설화가 우리에게 던져주는 의미를 다시 한번 새롭게 읽어봤습니다. 여러분 건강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